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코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dCO ITEM, Servo Motor와 LED 키트를 조립해 볼게요. 먼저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서보 모터와 LED 키트 블록 한 개가 있나요? 여기 엘이디를 위한 구멍이 있네요. 그리고 옆에 서보 모터가 들어갈 구멍도 있네요. 내면에 벽면을 접을 수 있는 점선도 있네요. 그리고 받침 역할을 하는 키트 블록 한 개도 있나요? 마지막으로 전자부품 LED 한 개, 서보 모터와 프로펠러, 점프 케이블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점프 케이블과 엘이디의 색상은 랜덤이에요. 전자부품 한 개의 엘이디를 살펴볼까요? 여기 긴 쪽은 플러스이고요. 그리고 여긴 짧은 쪽은 마이너스에 연결해보세요. 자, 그럼 점프 케이블 매듭을 만들어 볼까요? 매듭 앞부분에 여유분을 두고 매듭의 길이를 같게 하면 좋아요. 이때 검은 머리 부분은 쉽게 파손될 수 있으니 케이블을 잡고 가볍게 힘을 주어 매듭을 완성하세요. 자, 그럼 구성품이 모두 확인되었다면 이제 dCO ITEM, 서보 모터와 LED 키트 조립을 시작해볼까요? 여기 벽면을 접을 수 있는 점선 네 개와 서보 모터와 엘이디가 들어갈 날개를 접을 수 있는 점선이 있네요. 키트 블록을 뒷면으로 돌려서 점선을 따라 먼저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먼저 dCO ITEM, 서보 모터와 엘이디를 설치해 볼게요. 키트 블록을 뒷면으로 돌려서 서보 모터를 여기 보이는 면에 반구 모양이 있는 방향으로 케이블부터 통과시키고 서보 모터를 고정이 될 때까지 밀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엘이디의 두 다리를 여기 두 개의 구멍에 끼워주세요. 다음은 그대로 접어서 서보 모터와 엘이디의 머리가 반대쪽 구멍으로 잘 고정되도록 접어주세요. 미리 한쪽 벽면을 올려서 잠금 장치까지 해줄게요. 이제 엘이디에 점프 케이블을 연결해 볼까요? LED 얇은 철심 부분에 점프 케이블의 검은 머리 부분을 구멍에 잘 맞추어 좌우로 살살 돌려주면서 끼워 넣으면 잘 고정이 될 수 있어요. 이때 너무 힘을 주어 철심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조립을 완성하기 전에 반대쪽의 점프 케이블도 연결해 볼게요. 먼저 받침 키트 블록의 앞면을 위로 향하게 하고 여기 작은 홈으로 점프 케이블을 하나씩 모두 통과시켜주세요. 서보모터 케이블도 같이 통과해야 하겠죠? 구멍에 점프 케이블을 통과시켜주면 매듭 부분에서 멈출 수 있도록 하여 더 이상 연결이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네 개의 날개를 받침 키트 블록 네 개의 구멍에 동시에 잘 맞추어 끼워주세요.
완성 후에는 점프 케이블을 한 번 더 정리하면 좋아요. 여기서 잠깐 아두이노와 연결한 후에 서보모터를 동작하는 요령으로 서보모터에 프로펠러를 끼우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영 도, 백팔십 도 혹은 구십 도 등 특정 각도가 프로펠러 방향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영 점을 맞추면 좋아요. 참고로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빨대 등을 프로펠러에 꽂아 활용한다면 더욱 멋진 차단기가 될 수 있겠죠. 서보모터는 손으로 방향을 억지로 돌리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해주세요. 이젠 마지막으로 완성된 서보모터와 LED 키트를 dCO 아이템 박스 키트에 끼워서 조립을 완성해 볼게요. 우선 점프 케이블들은 dCO 아이템 박스에 통과시키고 서보모터와 LED 키트 하단에 있는 네 개의 날개를 dCO 아이템 박스 키트에 잘 맞추어 넣은 후에 박스 밑면에 있는 네 개의 날개를 꺾어서 잠금해주세요. 이제 dCO ITEM Servo Motor와 LED 키트 블록이 완성되었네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코딩 시간 되세요.